백만 제자교회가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뭐든지 기억이 많이 나요. 첫 직장, 첫 학교, 또 첫 사람. 항상 처음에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죠. 오늘 이 첫 예배인데 오늘 제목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오늘 말씀 보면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회당장, 회당장이었던 야이로. 한번 따라합시다. 야이로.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는요, 유대 사회에서 재산과 지위가 꽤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괜찮게 사는 이 마을의 유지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시 로마의 식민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당시에 회당장으로서 유대 사회 속에서 어느 정도 지위와 또 재산도 있었고요. 또 권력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괜찮게 살았던 거죠. 어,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음, 겉모습만 보고 아, 저 사람은 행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나 뭐 아파트, 아, 저렇게 큰 땅과 건물을 가지고 또 저런 좋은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 굉장히 행복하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처럼 음, 겉에 보이는 그런 외모와 상관없이 그 사람의 삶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면 알 수 없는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죽음의 문제죠. 예, 죽음의 문제. 괜찮게 살고 나름대로 부자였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딸이 너무 아팠어요. 딸이. 이십삼 절 보니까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딸이 아프게 너무 심한 나머지 거의 죽게 되었다. 또 마태복음에 보면 이미 죽었다라고 표현할 만큼 딸이 엄청나게 아픈 겁니다. 나중에 그 딸이 열두 살이라고 하는데 열두 살이면 어떻죠? 오 학년인가? 초등학교 오 학년. 얼마나 이쁘고 또 얼마나 정이 많이 들고 아직까지 또 엄마 아빠를 한참 좋아하는 그때의 나이가 열두 살이거든요. 근데 어린 딸이 죽게 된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사망률이 매우 높았어요. 예방접종을 하지 않던 시대에 온갖 질병에 의해서 아이들이 죽었죠. 우리 할머니 때만 해도 얘기 들어보면요, 보통 열 명을 낳으면 뭐 한두 명은 꼭 죽었다고 할 만큼 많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겠습니까? 또 태어나자마자 죽고 이런 질병에 걸려 죽고 저런 질병에 걸려 죽은 거죠. 그래서 자기 딸이 죽게 되자 회당장은 예수님이 병을 고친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이제 간곡히 구합니다. 예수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그의 손을 얹어서 구원을 받게 해달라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상하게 바로 가지 않아요. 빨리 와서 치료해 주길 원하셨지만 예수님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그 집에서 소식이 와요. <clears throat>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그만 괴롭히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실망을 하고, 이미 딸이 죽었으니까 예수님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회당장은 예수님이 빨리 오셔서 손을 안고 기도해 주셔서 치료해 주길 원했지만 이미 죽어버린 겁니다. 그때 이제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이 회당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렇죠? 사랑하는 내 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당황, 황당, 충격. 핵심적인 감정은 바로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거죠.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어, 아들러가 말한 대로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두려움이거든요. 미래에 대한 염려? 이것도 두려움이에요. 과거에 대한 실수, 내 자신에 대한 두려움이죠. 시험 성적이 안 나오는 것도 두려움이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쳐다볼까, 판단할까, 이것도 다 두려움입니다. 많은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문제는 사실 두려움입니다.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 중에서 가장 끝판왕은 뭘까요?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사람은, 모든 사람은 다 죽잖아요. 이렇게 아기같이 이쁜, 뭐 피부가 좋은 아이들도요, 언젠가 다 죽어요. 다 죽, 다 죽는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 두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철학자들과 이제 종교 창시자들이 죽음에 대한 해결책을 말합니다. 저는 이제 좋아하는 이제 철학자 중에 석가모니, 저는 이제 불교를 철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받아들여야 된다. 인생은 이렇게 말해요. 첫 번째, 나는 늙도록 태어났다. 나의 늙음을 피할 수 없다. 두 번째, 나는 아프도록 태어났다. 나는 질병을 피할 수 없다. 나는 죽도록 태어났다. 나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나에게 귀중한 모든 것과 내가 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서 나를 떠난다. 라고 이 모든 불교의 석가모니는 이걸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받아들여집니까? 잘 안 받아들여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가 고파. 엄마 배고픈데 밥 줘. 그런데 야, 배고파 하지 마. 그럼 똑같은 거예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 어떤 철학자, 종교의 창시자도 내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고 말하는 그 어떤 사람도 없어요. 오직 누구만이요? 예수님만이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죠? 이제 죽어, 이미 죽은 그 딸에게 가요. 그러니까 이미 사람들이 막 이제 소리를 내고 울고 있어요. 막 애곡하고 있고, 그다음에 막 떠들고 있고. 예수님이 가니까 아, 이제 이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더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아무리 예수님이 와서 이 아이를 어떻게 살리냐겠, 살릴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수님이 가서 뭐라고 합니까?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달리다. 달리다가 소녀야. 쿰 일어나라. 그러니까 소녀야 일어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소녀가 일어나요. 소녀가 일어납니다. 살아난 거죠. 여러분, 기독교가 왜 위대하냐면 다른 종교는 죽음을 받아들여라, 어쩔 수 없다, 다 이렇게 얘기해요. 마호메트도 그렇고 석가모니도 그렇고 대부분 종교의 창시자도. 근데 예수님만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다니까요. 소녀야 일어나라 하면 분명히 죽었는데 심장이 멈춰있던 사람이 심장이 뛰고 또 피부에 생기가 돌아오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근본적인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지식인 중에 이어령 박사님이 있어요. 예, 여러분 잘 알다시피 잘 모르나요? 매우 유명한 무신론자예요. 서울대학교 국문학과를 졸업하고 이 팔팔 올림픽 개막식과 폐막식을 이제 진행하시고 나, 나중에 문화부 장관까지 하시고 책을 수백 권을 쓰셨어요. 그는 승승장구했거든요. 그는 신을 믿는 사람을 의지력 결핍으로 보았어요. 이천십 년에 출간된 지성에서 영성으로의 책을 보면 그가 어떻게 회심했는가가 나와 있는데 그의 딸이 이민아 씨거든요. 근데 그 변호사를 하다가 갑자기 갑상선 암이 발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는 실명, 앞을 볼 수 없는 상태까지 당하게 돼요. 그래서 평생 이제 앞을 볼 수 없는 채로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근데 이어령 박사님이 이런 기도했다는 거예요. 만약 신이 진짜 존재한다면, 내 딸이 믿고 있는 하나님 존재한다면 내 딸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나는 내 남은 인생을 주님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칠 개월 후에 정말로 이 망막 박리 증세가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대요. 의사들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도 약속한 게 있잖아요. 근데, 근데 안 나가다가 이제 딸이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아빠, 나의 소원은 우리 아빠가 예수 믿는 거야.
그 말을 들으니까 우리 딸의 소원이라고 하는데 응? 이 딸의 소원 한번 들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교회를 나가고 예수님 믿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이어령 박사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자기 딸의 그 아픔, 또 병이 치료되는 그 과정을 통하여서 인간의 진짜 중요한 문제를 보게 됐다는 거죠. 죽음의 문제, 죽음의 문제. 그래서 이어령 박사님이 가장 강조한 게 뭐예요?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해라. 우리 삶 속에서 있는 이 죽음의 문제, 또 죽음의 문제로 파생되어지는 온갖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다 마음속을 다 보면 다 두려움이에요. 밖에 두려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쳐다볼까? 어떻게 신경 쓸까? 어? 내가 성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이 죽음의 문제, 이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단 한 분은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사건이 산 소망, 산 소망을 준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결국은 아무리 부자가 되고 성공하더라도 결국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거예요. 제가 한 통계를 보니까 지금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결국 마지막에 요양원에 간다는 거예요. 마지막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부자 돼봤자 결국 요양원에서 침대에서 마지막 인생을 마감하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얼마나 무한합니까? 이 죽음, 이 죽음에 대한 이 두려움이 항상 우리 깊은 곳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움 때문에 온갖 두려움들이 파생적으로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달리다굼, 소녀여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제가 믿고 있는 예수는 어떤 분이십니까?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가 죽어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 보면 모든 사람의 실체를 이렇게 말해요. 평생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종노릇하는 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생 죽기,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
잠언서 이십육 장 십삼 절 보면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고 하여 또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그러니까 밖을 나가질 않아요. 밖에 뭐가 있다? 사자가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두려워하면서 밖에 나가지 않는 거예요. 사자가 왜 거리에 있습니까? 없거든요. 근데 계속 사자가 있다. 가상의 사자를 만들어 놓고 계속 자기 두려움의 공간, 두려움의 감옥에 사는 거죠. 제가 개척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이제 매일 성경 큐티를 하면서 이 말씀의 은혜를 엄청 받았어요. 예. 저도 이제 개척을 준비하면서 뭔가 두려울 때가 많이 있죠. 요즘 과연 개척이 될까? 이 작은 교회 누가 올까? 요즘 큰 교회도 어렵고 코로나 이후에 더 어렵다고 하는데 과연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그런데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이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어? 그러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뭐 하면 됩니까? 믿으라는 겁니다. 지금 두려움의 포로가 되어서 자아의 감옥에 갇혀있는 수많은 사람들, 움짝달짝 못하고 갇혀있다면 죽음을 정복하시고 소녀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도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두려움의 반대는 뭘까요? 용기일까요? 네. 두려움의 반대는 바로 믿음 없음이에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져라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라라 그랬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두려워하는 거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믿음의 반대는 두려움이라니까요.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용기는 잠깐이에요. 스스로 셀프 용기, 이게 됩니까? 안 돼요. 용기를 가져, 용기를 가져. 이런 성경이 말하는 용기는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용기는 참된 실체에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니까 그거예요. 그냥 실체에 대한 믿음에서 용기가 나오는 거예요. 놀이기구 못하는 사람들 있죠? 왜 못하는 줄 아세요? 안전바가 나를 확실히 잡아줄 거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 죽을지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놀이기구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이기구를 타고 무서울 때마다 이 안전바에 대한 믿음을 생각해요. 이 실체, 이거는 나를 분명히 지탱해 줄 거야. 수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았잖아. 참된 용기는 참된 실체에 대한 믿음에서 온다는 거예요.
자동차를 믿으니까 자동차를 타고 나가는 것처럼 진정한 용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참된 실체를 믿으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두렵지 말아야지, 두렵지 말아야지. 그렇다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정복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때만이 내 안에 두려움들이 사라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매일매일 선포해야 돼요. 저는 이 말씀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제가 스물한 살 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 인생을 바꾼 말씀 중에 하나예요. 두려움이 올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모든 두려움의 문제는 믿음 없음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회복이 되면 모든 두려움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 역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